어, 형님.
어, 보세요.
이 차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강남, 제가 전에서 강남이었잖아요.
음. 음.
좀 많이 봤던 차, 출퇴근용으로.
강남에서?
네. 이거 공인연비가 십칠로 알고 있거든요.
오. 십칠이면 조금만 좀 잘 뽑아지고 엔진오일만 잘 가면 한 이십은 그냥 넘잖아, 그지?
아우, 이십오는 그냥 눈 감고도 뜨는 거죠, 이제.
그래서 얘가 정비 이력이 좀 있어서 어차피 인트로 때 엔진 mount, lower arm, 미션 오일, 에어컨 클리너, 엔진 오일, 연료 필터, 그리고 전동 휠 릴레이까지 해갖고 입고 전에 이렇게 싹 어, 또 수리까지 해놨네요. 그래서 어, 오늘 준비한 모델은요, 이제 비엠더블유의 진짜 가성비 잘 나오는 이 시리즈입니다.
오.
근데 얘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정말 가성비는 이런 게 가성비구나. 공간 활용도 좋고요, 연비도 좋고요, 지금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시리즈, 이 시리즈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죠? 자, 오늘 추천 매물로는 수입차 극가성비 한번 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일 시리즈, 이 시리즈가 진짜 극가성비인데 일 시리즈는 너무 작아, 그지? 너무 세단형 느낌이 나고, 근데 이 시리즈는요, 이게 고가 좀 높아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 이열 공간까지 활용도가 너무 좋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좋지만 남성분들도 어, 뭐 영업용으로 타셔도 되고 출퇴근 거리 머신 분들에게는 연비도 너무 잘 나오니까 진짜 가성비 있는 것 같아요. 이 시리즈로 오늘 한번 추천을 해보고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오 년 오월 등록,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 하나만 판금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고 액티브 투어러 조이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준비한 금액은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에 준비했고 인트로에 교환 내역 올려드렸죠. 정비까지도 싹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준사, 오늘은 뭐 비엠의 이 시리즈 느낌인데 얘가 이제 벤츠로 가면 어떤 느낌이 있을까?
네.
지금은 없는, 요때 당시엔 없었지만 지금 나오는 지엘비라는 등급이 있거든.
아,
걔는 약간 이제 약간 뭐 소형급 에스유브이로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느낌과 컨셉은 비슷해. 아, 비슷한데 걔 되게 비싸, 그지? 사천만 원대, 지금 사천만 원대 뭐 이상으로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 이 자동차를 무조건 고급스럽고 비싼 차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어, 좀 활용도 좋고 연비도 좋고 저렴한 차, 어, 이렇게를 위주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 왜? 사실 사람 성격 다 다르잖아, 그지?
맞아요.
뭐 준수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우리 썸타다 이런 데도 다 달라, 성격들이, 그지?
네.
그래서 각자 자기만이 추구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요 차량은 진짜 좀 실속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어, 적극 추천하고 싶은 그런 매물입니다. 자, 외관 실내 먼저 보여드리면 그레이 컬러고 헤드램프 엘이디, 그리고 지금 안개등 싹 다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저는 실내가 굉장히 좀 사이즈를 중요하게 보는데요.
실내 사이즈가 작으면 좀 너무 답답해요. 네, 답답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일 시리즈랑 비교했을 때는 진짜 약간 another level 같은 이런 좀 느낌이고, 앞쪽에 휠 타이어는 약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제가 잠깐 조수석에 이렇게 앉아보면 진짜 높아요, 얘가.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파선, 어, 파선 올라가져 있고, 뭐 실내 옵션은 적당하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의 차가 뭐 디자인적인 부, 부분을 봤을 때는 뭐 너무 이쁘다 이런 건 아니죠. 대신에 가성비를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열 공간 한번, 이 열에도 솔직히 지금 일 시리즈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어때요? 너무 넓죠. 공간도 넓고 위쪽에까지. 그래서 고가 높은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이런 매물들이 진짜 좀 가성비가 잘 나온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음, 뒤쪽도 휠도 기스 없고 타이어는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후면부로 넘어올게요. 디자인적인 부분은 되게 좀 노멀하고 어, 어, 전동까지. 그러니까 저는 수입차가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이런 느낌에도 전동 트렁크를 올려놨다. 이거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 사실 우리나라 엔트리급대 이 전동 다 안 올라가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 가성비인데 전동 트렁크까지 챙겨갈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수납 공간도 아래쪽에 하나 더 올라가져 있고, 예, 사이즈도 적당합니다. 예, 적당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컬러, 외관 디자인, 가격까지도 다 고루고루 삼박자로 갖춰진 것 같습니다. 준비한 금액은 천구십만 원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핸들 좀 좋아해요. 예, 이렇게 비엠더블유 너무 구형틱한 느낌 말고 신형틱한 핸들.
어.
어, 이런 것 좀 마음에 들고. 자, 윈도우 버튼 있고요. 이제 이렇게 접이 부분 있습니다. 오, 메모리 기능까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라이트 기본 오토 라이트 지원을 하고요. 자, 우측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앞쪽에 보게 되면은 십일만 킬로미터대 현재 키로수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노라마, 파노라마 선루프 포함되어 있고 블랙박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음, 사이즈는 적당해요. 뭐 너무 크지도 않고, 예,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씨디 플레이어 버튼 시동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공조기 에어컨 버튼, 전방 센서, 그리고 브이디씨 기능, 전자 파킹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열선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디씨 기능, 전자 파킹 포함이 되어 있고, 그래서 옵션이 딱 적당하죠. 딱 적당하고 차키는 그래도 신형 차키네요. 네, 신형 차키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운전 한번 간단히 해볼 건데요. 이제 그 운전을 할 때 이 시리즈의 장점 하나 더 좀 설명드리자면, 여기 A 필러에 공간이 뚫려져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우리나라 국산차 레이가 이런 느낌인데 요거 있고 없고로 따라서 엄청 이 사각지대가 보이고 안 보이고가 좀 크거든요. 운전이 미숙, 미숙하신 분들에게는 약간 어, 좋은 디자인인 것 같고, 지금 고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운전하기도 더 편해. 예, 편한 느낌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타다 보면은 뭐 오만 원씩 주유를 하게 되면 주행 가는 거리가 이렇게 육백 킬로미터, 칠백 킬로미터 이상 찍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분 좋지. 어, 아무리 뭐 이제 요즘 뭐 전기차가 돈을 안 낸다라고 해도 요런 디젤차는 약간 어떻게 보면 전기차 맘먹지 않니?
전기차는 리터당 백육십 원이라 보시면 돼요.
어. 아, 그래?
<laughs> 네.
백육십 원?
네. 여기 도이치가 백육십오 원이에요.
아, 음, 디젤 요즘 얼마지? 한 천사백 원대 할 거야?
맞아요.
천사백 원대? 그러면.
대신 전기차는 그게 있잖아요.
음.
한 번 타면은 몇 시간 대기해야 되고 얘는 십 초 만에 다 채우잖아요.
아, 그래서 모르겠어. 나도 아직 이제 계속 우리는 이제 전기차를 현업에 있으니까 이제 이런 느낌을 좀 바로바로 피드백 반응을 받는데, 테슬라를 되게 이 영상에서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
네. 그 테, 테슬라 좋아하는 사람 별명 테슬람이에요.
찬양, 찬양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래?
이슬람에서 테슬람. 그 벽- 광신도들이에요.
아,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뭐 국산 중고 전기차는 가격대가 굉장히 좀 많이 저렴해요. 그래서 전기차 보시는 분들은 지금 타이밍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 시리즈, 어우, 시운전했는데 잡소리 하나도 없네. 그지?
네.
깔끔합니다. 극가성비 이 시리즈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고요. 금액 천구십, 전액 할부 탁송 다 가능합니다. 저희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가시면 더 좋은 추천 매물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